중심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무를 보기 위해서는 먼저 숲을 보아야 그 전체적인 나무의 그것들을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동안 사사기에 대한 평가가 좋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폭력과 전쟁과 살인에 대한 이야기가 주를 이루고 있기 때문입니다. 왜 우리가 이스라엘의 이 더러운 역사를 배워야 하는지 의문을 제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사사기는 정말 중요한 책입니다. 인간의 죄성을 보여주는 책이며 인간이 하나님께 불순종하면 어디까지 추락하는지 보여주는 성경 본문이기 때문입니다. 아마도 사사기가 불편한 사람들은 자신의 죄성이 낱낱이 드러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불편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사사기 안에 인간의 모든 죄들, 특히 현대의 모든 죄들이 담겨 있습니다. 만약 장소와 표현만 좀 달리한다면 지금의 이야기가 아닌가 착각할 정도의 인간들의 어떤 죄성들을 낱낱이 보게 될 것입니다. 혹여 설교 가운데 불편한 내용들이 많이 포함될 수 있지만 우리가 정말 이 죄에 대해 직면해야 죄를 멀리하고 이겨낼 수 있게 가감없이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사사기 강의를 통해 우리 안의 죄의 모습을 바로 볼 수 있는 시간이 되길 소망합니다. 과거 해태 타이거즈의 감독 김응용 감독이 유명한 유행어를 남겼습니다. 동열이도 가고 종범이도 가고 나는 누구랑 야구를 해야 하나 라는 말처럼 이스라엘 백성으로부터 모세와 여호수아가 갔습니다. 정말 기둥과 같은 두 리더가 사라지자 그 리더십의 공백을 메운 사람들이 있으니 바로 그 이름을 사사라고 부르게 됩니다. 사사의 히브리어 소펫은 그 의미가 심판관, 재판관, 판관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카톨릭 성경은 사사기라고 하지 않고 판관기라고 명명합니다. 사사의 주요 업무들은 율법 해석자의 율법의 해석자로서 재판을 실시하기도 하고 정치적, 군사적 지도자로서 역할을 하며 적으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하는 구원자의 역할도 합니다. 여호수아가 지파별로 땅을 배분한 상태이기 때문에 사사들은 지파들 중심으로 활동하였습니다. 당시 이스라엘 땅은 땅의 배분은 되었지만 아직 가나안 족속들이 그 땅에 살고 있어서 완전한 헤렘이 되지 않았기에 계속되는 전쟁의 이야기들이 사사기 초반부의 내용을 이루게 될 겁니다. 여호수아로 다 끝난 것 아니야 라고 생각하는 분들은 사사기의 이런 내용이 낯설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해결할 과제들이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이 산에 불이 났으면 주요한 불은 껐지만 잔불 정리와 같은 일들이 남아있는 상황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사들은 우리가 생각하는 모세와 여호수아와 같이 그런 결이 좀 다른 사사들입니다. 시대적 영향인지 모르겠지만 영적으로 충만한 자들이기보다는 너무나 현실적이고 세속적이고 또 도덕적으로나 윤리적으로 좀 문제 있는 사사들이 있습니다. 심지어 악한 사사도 있으니 주의해서 보아야 할 것입니다. 이 사사는 크게 대사사, 소사사로 나뉩니다. 나눔의 기준은 많은 내용, 그 사사에 대한 내용들이 많이 있으면 대사사, 짧게 기록돼 한두 줄로 한두 줄 절로 요약돼 있으면 소사사로 나뉩니다. 대표적인 대사사로는 운니엘, 에훗, 드보라, 기드온, 입다, 삼손이 있고요. 소사사로는 삼갈, 돌라, 야일, 입산, 엘론, 압돈 등이 있습니다. 사사기를 보게 되면 정말 다양한 죄악들이, 그런 죄악의 모습들이 펼쳐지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사사기를 개인적으로 악의 연대기라고 이름을 붙이고 싶습니다. 이 사사기 시대는 약 200년 정도로 추정이 되는데 200년 만에 얼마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망가져가는지 타락해가는지 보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 죄의 구조가 있습니다. 이 죄의 서클을 이해해야 이 사사기의 구조를 이해할 수 있고 용이하게 될 겁니다. 먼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범죄하게 됩니다. 이 범죄함으로 인해서 고난과 징계와 또 정말 이방 나라의 어떤 침략들을 당하게 됩니다. 그러니 어떻게 되겠어요? 살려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잘못했다고 싹싹 빌겠죠? 그때 하나님이 사사를 보내게 됩니다. 사사를 통해서 구원해주고 또 나라가 안정화되고 평화롭게 됩니다. 그런데 사사가 죽게 되죠. 그렇죠? 나이가 들어 죽게 되면 다시 또 이스라엘 백성들은 죄의 길로 빠지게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반복적인 형태의 그가 취해지는데 문제는 처음 죄악보다 그 두 번째 죄악에 빠질 때 더 큰 죄악에 빠지게 된다는 겁니다. 마치 처음에는 젓가락 도둑이었는데, 처음 바늘 도둑이었는데, 그 다음은 젓가락 도둑이었고, 그 다음 밥그릇 도둑이고, 나중에 이렇게 더 큰 죄악으로 빠져든다는 겁니다. 한번 죄를 지어 혼이 났으면 정신 차리고 죄에서 멀어져야 되는데, 오히려 죄악으로 더 깊이 빠져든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나라도 이런 경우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감옥에 한 번 가기가 어렵지 감옥에 두 번, 세 번, 재범, 삼범 하기는 그렇게 어렵지는 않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재범으로 갈 때 또 삼범으로 갈 때는 그 범죄가 점점 더 흉악해진다는 겁니다. 물론 원인은 이 교정당국의 문제도 있겠고 또 감옥에 나오고 나서 사회적인 어떤 차별 때문에 그런 문제도 있지만 죄의 속성 자체가 그렇습니다. 죄는 이렇게 우리를 끊임없이, 끊임없이 이렇게 깊은 곳으로 이끌고 갑니다. 사사기는 서론 1장 1절부터 2장 5절까지는 아직 마무리되지 않는 전쟁 이야기를 다루면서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죄악에 빠져가는 그 원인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 부분에 대해서는 내일 다루겠지만 결국 하나님의 말씀의 불순종의 결과입니다. 이 사사기는 역사책이고요. 역사책으로서 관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착각하는 것 중에 하나는 역사는 사실의 기록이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는 그렇지 않습니다. 역사는 역사가에 의해서 취사 선택된 역사라 할 수 있습니다. 역사를 왜곡한다는 것은 아니지만 역사가의 관점에 따라서 어느 부분은 강조되고 어느 부분은 축소되는 경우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역사는 이 역사가의 관점에 따라 결정이 됩니다. 우리가 일본의 교과서, 일본에 있는 교과서를 보게 되면 그 식민사관적 역사관이라 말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일제들이 우리한테 가르칠 때, 그 일본말로 가르칠 때 그런 식민사관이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 내용이 뭐냐면 일본이 우리나라를 통치함으로써 철도도 놓고 도로도 뚫고 이렇게 한 것들이 있어서 근대화가 되었고, 또 일부 사람들은 일본의 통치를 반겼다는 것들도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강조하는 거죠. 일본의 통치를 통해 조선이 발전하지 않았냐, 근대화되지 않았느냐, 그리고 많은 이들이 또 따르고 또 그렇게 변화되지 않았느냐라고 이런 것들을 강조하게 됩니다. 그래서 조선의 역사를 그런 관점으로 보면 그들의 강제 통치가 정당화되고 그들의 수탈에도 면죄부가 주어지게 되는 겁니다. 수탈이 아니죠. 내가 한 만큼의 어떤 것을 가져갔다라고 얘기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정신머리 없는 어떤 분들은 위안부는 매춘부였다 말하는 겁니다. 사람도 마찬가지만 역사도 주관적인 관점들이 완전히 배제될 수 없습니다. 결국 자국 중심적이고 자국에 유리하게 해석되는 것이 당연합니다.
예를 들어 지금 중국에서 관점이 다를 수밖에 없는 이유가 지금 중국에서 최고의 흥행을 하고 있는 영화가 뭐냐면 장진호 전투를 다룬 영화입니다. 정말 몇 조의 지금 수익을 벌어들이고 있다고 합니다. 장진호 전투. 이 장진호 전투는 미국이 중국에게 패한 치욕적인 전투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중국에게는 당시 미국을 이긴 영웅적인 전투이지만 미국으로서는 정말 감추고 싶은 어떤 전쟁의 실패이지 않겠습니까? 이처럼 역사는 역사가의 관점에 따라 입장이 많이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니라 이 사사기는 이 역사의 관점을 가지고 기록되어 있는데 사사기를 비롯한 여호수아 또 사무엘상하는 신명기적 역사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신명기적 역사관을 설명하기엔 너무 많은 설명이 필요하기 때문에 짧게 짧게 얘기를 하자면 하나님께 순종하면 복을 받고 하나님께 불순종하면 벌을 받는다는 신명기 28장의 내용을 근거로 한 역사책을 말하게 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추후에 좀 자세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사사기의 주제를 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사기의 결론은 인간 자신이 주인이 되어 살아감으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았고 그 결과 죄악의 길로 갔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에겐 통치자, 궁극적으로 하나님이 필요하다는 것이 이 사사기의 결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사기의 핵심 구절은 사사기 맨 마지막에 있습니다. 사사기 21장 25절을 읽겠는데 이 구절은 17장 이후로 반복되어 죄악의 끝마다 반복되어 언급되는 구절입니다. 함께 사사기 21장 25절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대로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아멘. 여기서 이 왕은 궁극적으로 하나님을 의미하지만 통치자 왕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사기를 마치고 자연스럽게 왕정시대로 나아가게 됩니다. 이 사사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족장시대에서 왕정시대로 나아가는 이 과도기적인 역사를 다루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원래 과도기적인 시절에는 많은 혼란과 죄악이 가중되는 것처럼 사사기도 딱 그런 모습이라 할 수 있습니다.
사사기 1장 1절부터 10절 오늘 읽은 본문은 여호수아 사후에 유다 민족을 중심으로 가나안 백성들과의 전쟁을 벌이는 장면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용은 단순합니다. 유다 지파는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정복전쟁을 가장 먼저 선두에 서게 되는데, 유다 지파는 시므온 지파와 동맹을 해서 전쟁을 벌이게 됩니다. 먼저 힘을 합쳐서 우리 땅을 점령해주면 네가 땅을 정복할 때 우리가 도와줄게 라는 내용입니다. 먼저 그들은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을 치고 그들의 왕 아도니 베섹을 쳐서 그를 죽이고 그 성에 불을 놓음으로써 헤렘의 과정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어 무대를 옮겨 산지와 남쪽 지방으로 내려가 가나안족을 치고 다시 헤브론으로 돌아와 헤브론이 나중에 유다의 중심 도시가 될 텐데 거기에 진격하여 세새와 아히만과 달매를 죽이게 됩니다. 가장 모범적인 전쟁이 처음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범적인 전쟁은 이 전쟁 하나로 끝나고 점점 좀 문제가 있는 또 불순종적인 전쟁의 이야기들이 앞으로 나오게 될 것입니다. 그것은 내일부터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사기의 대략적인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죄는 유전이 되고 반복되고 반복될수록 죄의 강도는 세집니다. 결국 그 죄로 인해 우리는 고통받고 징계를 받고 힘든 시간을 보내게 될 것입니다. 그럼에도 정신을 못 차리고 다시 죄악으로 물들어가는 우리의 모습을 봅니다. 죄는 이렇게 무서운 겁니다. 우리의 신앙의 싸움은 궁극적으로 죄와의 싸움입니다. 죄를 이기는 방법은 오직 주를 믿는 믿음입니다. 이 믿음이 죄를 이깁니다. 믿음으로 굳건히 서서 죄와 싸워 이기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연약하여 계속해서 자꾸 죄에 빠져들고 그 죄가 점점 더 죄악으로 물들어가는 아버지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죄악에서 벗어나 죄와 싸워 이기는 아버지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거할 때, 주님의 깊은 믿음 안에 거할 때 우리는 죄와 싸워 이길 수 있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